안녕하십니까, 태허타이치센터입니다. 진식 소가 태극권의 손동작, 오늘은 손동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기마 자세 상태에서 약간 낮춘 상태에서 예, 보폭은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쓰는 게 좋습니다. 예, 우선 한쪽 손부터 손가락 끝이, 예, 손가락 끝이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자, 지난번에 양식 태극권 손동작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양식 태극권은 이 손 모양이 엄지와 식지가 동그랗게 원의 형태를 그리면서 호랑이 입의 모양과 같다고 했습니다. 호구. 예, 원의 형태를 그리면서 집게손가락이 약간 직, 직선적으로 이렇게 집게손가락을 그래서부터 쭉 직선적으로 뻗어가는 느낌을 가지는데, 진식 태극권은 손 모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봤을 때 엄지손가락과 이 새끼손가락이 서로 마주 보듯이 예, 하고, 그리고 세 손가락이 마치 나머지 세 손가락이 어, 삼지창처럼, 삼지창처럼 이렇게 뻗어나가듯이, 그리고 이제 이 가운데 손가락 중지가, 중지가 직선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느낌으로, 양식 태극권에서는 집게 손가락이 뻗어나가는 느낌, 그렇지만 진식 태극권에서는 중앙 직, 아, 가운데 손가락이 쭉 뻗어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엄지와 검지가 서로 마주보는 듯이 하면서 이 안쪽이 좀 둥그러운 형태로, 예, 이렇게 장이 완전히 펴진 게 아니라 둥그렇게 된 그런 형태로 장을 쥐도록 합니다. 그래서 마치 이 손바닥 쪽이 이게 둥글게 되어서 마치 기와장 모양이다 그래서 와롱이라고 합니다. 와롱장. 예, 그래서 양손이 이렇게 약간 둥그스름한 형태로, 예, 그런 식으로 장을 형성을 합니다. 자, 그런 이제 손 모양을 가지고 먼저 수법, 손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쪽 손부터 하면은 먼저 어, 중지가, 중지가 중지 끝이 위로 올라가듯이 우선 몸 전체로 볼 때 몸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쪽이 왼쪽, 한쪽이 오른쪽. 근데 손끝이 그 중앙선을 위로 따라 올라가듯이, 예, 따라 올라가다가 코끝에서부터 눈 그리고 눈썹 있는 쪽을 지나서 원을 그립니다. 그리고 손바닥으로 가볍게 내려 누르듯이 해서 또 그대로 들어옵니다. 이때 너무 손이 꺾어져서도 안 되고요. 너무 펴져서, 펴져서도 안 되고 자연스럽게 원을 그리듯이 해서 중지가 위로 올라갑니다. 코, 눈, 눈썹 누르고 들어오고 코, 눈, 눈썹. 네, 이런 식으로 몸의 한쪽에서 타원을 그리듯이 손으로 타원을 그려나가듯이 원을 그려나갑니다. 예, 반대손도 마찬가지로 예, 중지가 중앙, 몸의 중앙선 위쪽으로 따라 올라가듯이 올라가서 코, 그 다음에 눈썹, 눈, 눈썹 바깥쪽으로 호를 그립니다. 눌러주고 걷어들이고 아랫배 쪽으로 걷어들이고 여기서 다시 중지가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전체적으로 타원이 되는 그런 모양을 그리면서요. 다리의 자세는 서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네, 앉은 상태에서 원을 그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쪽이 숙달되면 자, 양손으로 하게 됩니다. 양손으로 할 때 이제 박자를 맞춰야 되는데 한 손이 위로 올라가면 한 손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또 한 손이 바깥으로 가면 한 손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정지될 때 딱 아랫배에 온 상태. 한, 한 손은 바깥쪽, 한 손은 아랫배 쪽.
또 위쪽으로 올라가면 한 손이 내려가고 반대로 바깥으로 나가면은 한 손은 안쪽으로 들어오고 위아래, 좌우, 네, 위아래, 좌우. 네, 형태는 마치 직사각형을 한쪽에서 직사각형을 그려나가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이제 원을, 타원을 그려줘야 됩니다. 처음 연습할 때는 마치 직사각형처럼 연습을 해도 되겠지만 점차적으로 타원의 형태를 그려갑니다. 그래서 위, 아래, 다시 아래, 위, 바깥쪽, 안쪽 이렇게 서로 음양이, 음양이 서로 짝을 이루듯이 해서 손 모양을 해줍니다. 네, 손 모양을 이렇게 양쪽 손으로 타원을 그리듯이 하고 이제는 점차적으로 발전되면은 자, 중심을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예, 위의 손이 바깥으로 갈 때 그 방향으로 중심을 같이 움직여줍니다. 중심 이동, 중심 이동. 중심 이동은 지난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중심이 뜨지 않게 아래쪽으로 깔아앉은 상태로 마치 시계 진자와 같이 중심이 아래쪽으로 깔아앉으면서 이동을 해줍니다. 이때 시선은 일반적으로 위에 손이 손끝에 중지, 중지의 연장선을 따라갑니다. 또 바뀌면은 손이 바뀌면은 위로 또 시선도 바꿔주고, 예. 이렇게 시선이 위에 손을 따라갑니다. 자, 숙달이 되면 이제 점차적으로 옆으로 가는 보법을 진행합니다. 예. 중심 이동, 중심 이동.
자, 이런 형태가 이제, 어, 소가태극권의 그, 어, 운수 동작이 되는데요. 예, 운수 동작. 자, 운수 동작이 이제 손동작과 이렇게 옆으로 가는 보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면 옆으로 가는 보법을 잠깐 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예, 한쪽 발을 들고 나갈 때 발 뒤꿈치서부터 놓고 발바닥 놓고 중심 이동. 예, 이때 보폭이 넓지 않기 때문에 뒤꿈치를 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고관절을 접으면서 꼬리뼈를 밑으로 떨구면서 다리를 들어줍니다. 놓고 바짝 놓지 않아도 됩니다. 약간 여유가 있게 놓고 중심을 다시 한쪽 오른쪽 다리로 움직여 놓, 움직여 놓고 왼쪽 다리를 들어서 이때 들을, 다리를 항상 들을 때는 고관절을 접고 꼬리뼈를 밑으로 떨굽니다. 미끄러지듯이 하면서 발 뒤꿈치를 놓고 발바닥 놓은 상태에서 중심 이동, 발 뒤꿈치 살짝 들고 예, 놓고 발 뒤꿈치 중심 이동. 예. 자, 반대 방향으로 가면은 오른발이 발 뒤꿈치 놓고 중심 이동, 뒤꿈치 들고 끌고 들어옵니다. 네. 뒤꿈치, 중심 이동, 네, 중심 이동. 만약에 보폭이 점점 넓어지게 되면 그때 앞꿈치를 들게 됩니다. 네. 착지할 때 뒤꿈치로 착지를 하고 중심 이동, 다시 또 앞꿈치 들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보폭이 작을 때는 뒤꿈치로 갔다가 중심 이동, 뒤꿈치를 들어서 네, 슬쩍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폭이 클 때와 작을 때를 좀 더 다른 형태로 가져가서 할 수가 있습니다. 다리를 들 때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우리가 구대관절 구송십요에서 말씀드렸던 포인트입니다. 다리를 들 때, 다리를 들 때, 예, 그냥 똑바로 서서 그냥 이렇게 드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예, 고관절을 접고 고관절을 접어 들어갑니다. 예, 고관절을 접으면서 꼬리뼈를 밑으로 떨구는 느낌으로, 예, 고관절을 접으면서 꼬리뼈를 떨구는 느낌으로 해서 다리를 들어줍니다. 고관절을 접, 접고 아랫배를 말면은 자연적으로 다리가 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다리를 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